김선우 영다. 김선우. 더 잘 될 배우인가 보다, 그럼. 아까 그 새끼 아니야, 이거? 캠핑 하루 종일. 너 와라, 개새끼야. 오발전개 해줄게, 그냥. 개새끼 아까 그냥 따라오다 말아갖고. 이번 진짜 오발이야. 끝까지 따라오면. 이 새끼 그 새끼야, 딱 봐도. 안 낚여? 차징을 몇 번을 하는 거야? 이 새끼 뭐야, 뭐 왜 이래, 저거. 마우스 고장났냐, 이 개자식아. <laughs> 처먹어라, 이씨. 이거 잠깐 바꿔야 돼. 좌클릭을 해보라고, 이 멍청아. 도끼를 저지랄 하지 말고. 빡통아. 왼쪽으로 큰 도끼를 써보라고. 이 새끼 아까 그 새끼 맞는 것 같아. 아니, 저거 제 토구 많이 해서 알잖아. 저것도 있어. 저거는 좌클릭으로 풀어줘야 돼요. 맞나? 도끼가 기억이 안 나. 룩은 똑같은데. 캠핑밖에 안 했대. 이거 먹자. 계속 먹어. 뭐야, 이 새끼. 걔야, 하는 짓 똑같다. 무한 차징이다. 야, 아버지 뭐야, 저거. 돌리라고. 이거 돌아야 되는데 밑에서 어떻게 나오려고 그래. 진짜 따라오면 오발이야, 이 새끼. 그래서 써서 가. 제발 내 거 뺏지마, 내 거야, 이 새끼. 내 먹잇감이야. 아니, 뭐야, 왜 소리가 안 들려? 아이, 씨부레. 뭐야, 이 새끼. 어? 이거 뭐야? 왜 소리가 안 들려? 일찍 넘어. 말이 없구나, 이 새끼. 아, 와, 좀 씨부레 쪼개보자고. 뭐 각은 안 하네. 야, 근데 씨부레 발전기 한 개 돈 거 실화냐? 내가 지금 끌고 있었는데 뭐야, 이거. 교착 있는 거야? 전판도 교착 있었나?
일단은 무조건 초키캠이다 저거. 아, 차단 스위치도 있어요. 아, 저 차스랑 저거 있었다. 그 이름 뭐야. 그거 뭐지 않아? 기억이 안 나네. 그거 국물에. 아, 이름 왜 기억 안 나? 암수. 제발 오지마. 나 힐해주세요. 게임 이상해진다. 암수랑 차단을 같이 쓰니까 그냥 다 막히는 거지. 일단 하이타님 안 나오는데. 교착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아씨, 그래. 암수. 앞으로 나와서 벗겨주고. 그럼 다 묶이잖아. 요것만 졸라 하는 거 아니야. 어차피 캠핑이니까 뭐 안 도가면 뭐 따봉을 늦게 찍던 빨리 찍던 상관이 없다. 이 정도면 병이야 저 새끼. 병신 새끼. 아, 믿어. 이거 살리기 훨씬 쉽거든요. 계속 돌려. 아, 미친 새끼. 캠핑 게이지야 원래 가까이 있어도 쌓이고 말고 상관없어. 어차피 아니면 뒤에 있을 새끼라. 아니, 한 명 더 하라. 한 명 돌리고. 한번 살리고 하면 될 것 같아. 앞에 판자도 있어갖고. 자, 이제 한 칸 붙었어요. 어떻게 할래? 저거 돌리고 붙으면 되거든. 못하면 연습을 해라, 이 새끼야. 아니, 이분 어디가! 이 씨부레 어디 가냐고, 저기! 됐어, 살렸어. 먹어, 이 새끼야. 번데기 3작전이야, 이 멍청한 새끼. 존나 열받지. 싫어하는 거 다 하니까. 너무 방풀하냐, 개새끼야?
아, 이게 너무 위험해. 이 새끼 뭐야, 여우 토구야? 여우 같은데? 맞나? 아니, 모니터였나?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자, 이제 이것도 깔끔히 저거 살리고 했으니까. 눈누미님 좋죠. 제가 복수해주니까. 제 좀 기분이 좀 나아졌네? 아, 눈누미님 씨부레 여기 있네. <laughs> 어? 뭐야, 저 게임 하나 있었구나. 양각으로 후레쉬 갖고 보자. 아, 예솔님 좋아졌죠. 예솔님 내가 복수해줄게. 개새끼 복수하면 그죠? 하는 거 보면 알죠. 저렇게 계속 던지는 거 연습하면 되는데. 아, 이 느려지는 거. 너도 느려져, 이 개새끼. 너도 느려지는 기분 어때? 예전부터 이거 끼는 애들 별로 안 좋아했거든. 뻔히 하려는 게 뭔지 보여서. 아, 이 개새끼야. 저기 뭐야. 아오지 안 가게 조심해야 돼. 저거 있었다니까요. 저 느려지는 것 때문에 토구 캠핑 때 저걸 망설인 거라고. 아니었으면 올라갔지, 진작에. 보통 트릭스터, 뭐, 준구도 끼고, 뭐, 저짓 하는 애들 많더만. 나를 걸고 싶었겠지, 아무래도. 자, 또 이제 시작됐습니다. 몰빵한 새끼. 우리가 굉장히 부족한 녀석인데. 역시 점잖네요, 예솔. 자식이라고 하는. 하도 이지랄 하니까 아까 망가졌잖아. 마우스 고장나서 이 새끼 바꿔야 돼. 하도 씨야 꽉 누르고 있어갖고. 그러니까 아까 초반에 그러고 있지. 모질이 새끼. 그래도 성공이죠. 근데 이런 애한테 하나라도 주는 게 좀 그렇죠. 근데 지금 살릴만 해요. 아까 언덕이라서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는데. 우르르 하면은.
아, 느려지는 것도 처먹었다, 개새끼. 아, 안돼. 저걸 걸고 여기다 또 캠핑을 할런지. 일단 힐 될 때까지 기다려. 나 잡고 싶은 거 아니야? 이 새끼 가만 보면은 즐기는 거야, 이거를. 계속 첫걸음만 먹잖아. 저러다 후루꾸 막골 하나 얻어 저거 살리다가 한번 걸리면. 이거 그냥 나가도 좀 딱꼭 밀릴 것 같은데. 눔누미님이니까 그냥 줄까, 그냥? 어? 또 삐지겠는데, 이러면. 눔누미님 줄까? 아, 근데 후레쉬가 있어가지고 살리고 싶거든. 발전환이 성광 갖고 왔네. 살렸대요. 이거 버려요. 그냥 장난친 건데. 킬을 왜 하고 있겠어. 뭘 당하긴 뭘 당해. 말씀 참 지나치시. 발저단이 먹어야지. 계속 저러고 있는 거야? 문 안 따면 씨 하루 종일 그 우클릭하고 누가 더 힘들겠냐? 눔눔 양만 왜 뭐라 하냐고? 제가 뭘 뭐라 해? 장난친 건데. K님이 잠깐만, 너무 먼데? 이게 카바를 하면 좋은데 그냥이었으면 그냥 우르르 붙어서 해주지. 도끼도 안 빼요 일부러. 야, 언제까지 하나 궁금하다. 씨부레 뭐 해봐라 그냥. 누가 더 힘든지 한번 보잖아 여기서. 직관 좀 하고 좀 쉬어도 돼요? 뭐 이런 도라이가 있어. VIP석에서 구경하는 거지. 거의 미친놈이야. 아니, 누가 더 힘들겠냐고. 저분은 깔짝깔짝만 하는데 얘는 계속 우클릭 누르면서 왔다 갔다 해요. 가만히만 있어도 네가 손해야 임마. 이러다가 스프린트 있으면 팍 튀어나가면 되는데.
계속 이지랄 하는 거지. 한 대 맞고 터져. 못 때렸네. 근데 뒤에 카바한 사람이 죽거든요? 이렇게 잘 피한다. 맞추질 못하네. 알 없, 알 몇 발 남았냐? 쌍라이트로 주죠. 아, 나 후레쉬 다 떨어졌어. 알이 있나 모르겠는데 저 쭉 뛰어서 가보자. 카바기에는 거리가 뭔가 그죠. 저 없다 이 새끼 도끼. 도끼 차징을 안 한다. 아이 모질이 새끼. 뭐 하는 거야 저거. 진짜 미친놈이야. 다 나왔네. 아, 프로필 익명이었던 것 같아요. 좋아요.